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를 잘 보내고 계신지요? 쌀쌀하니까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운세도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교황이 나왔죠. 교황의 특성은 명예롭고 체면적이고 보여주는 거를 굉장히 하는 교황이죠. 자, 가족끼리도 이제 손님 맞이할 집들이 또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집안 대청소를 한다든가 커튼을 바꾼다든가 그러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이제 교황은 굉장히 명예롭고 내가 이제 교황의 성향은 굉장히 예의범절이 깍듯하죠. 그러면서도 이제 지시하는 거 좋아하고 지적질하는 거 좋아하는 교황이죠. 사업운에서도 교황은 굉장히 그래도 교황은 많이 신도들이랑 많이 갖다 바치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업운은 금전적인 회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교황은 성직자로서 이제 굉장히 체면이랑 이런 걸 채통을 차리지만 그래도 잠재해 있는 이런 성욕은 있는 교황이죠. 자, GT 오늘 운세에서 교황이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교황의 이제 교황이 명예로움과 체면 유지, 겉으로 보여주는 것을 중요시 여기기도 하지만 지시하는 것 좋아하고 이제 잔소리쟁이고 좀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도 이제 꼰대 성향이 있는 특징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오소드가 났네. 오소드. 이제 검사인이잖아요. 자, 볼게요. 검사인은 지식, 지혜, 공기 사인이죠. 빠르게 진행되는 거죠. 가족끼리도 검은 아무래도 칼이니까 또 5잖아요. 5는 1에서 10에서 가운데 숫자니까 어떤 역경, 변화, 고난, 이제 변화가 있는 거죠. 뭐든지 변화가 있을 때는 우리가 환절기일 때도 감기가 많이 걸리듯이 변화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배신, 가족끼리 나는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희생 봉사했다지만 가족이 안 알아주면 배신당하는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어요. 직장운에서도 소드 5는 변화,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까, 좀 서운한 이런 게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사업운에서도 이제 검 소드는 검 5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변화 움직임이니까 안 좋은 결과 배신을 당한다거나 이런 거 사업장 이런 재고 정리 이런 거를 잘 체크하시고 입출금을 잘 확인해 보시라 봐드릴게요. 연애운에서도 좀 안 좋은 거죠. 조금 이성 간에 좀 다툼이 있다거나 배신을 당하고 이런 그런 카드죠. 자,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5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5는 역경, 고난, 변화의 숫자예요. 이제 환절기처럼 이제 여기에 적응하는 과도기일 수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12번 이제 행맨 카드가 나왔죠. 자, 행맨은 이제 순교자, 매달려 있고 희생 봉사 묶여 있는 거죠. 가족끼리도 내 가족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 봉사하고 묶여 있고 이렇게 했나 이런 거죠. 직장운에서도 내 직장도 굉장히 오래 다니셨을 거예요. 이 직장을 위해서 내가 정말 몸 바치고 내가 이렇게 했지 않나 이런 걸로 나오고, 사업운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업을 많이 하지 않았나. 그리고 연애운에서는 이거는 보면 한 이성한테만 이제 집착하고 묶여 있는 거죠. 자, 다시 볼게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행맹이 나왔잖아요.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묶여 있고 내가 우리 가족 아니면은 못 살고 가족을 위해서 벌써 헤어져야 될 것도 참고 순교하고 인내했지 않나 싶어요. 직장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연인을 위해서 굉장히, 근데 이 카드는 굉장히 4차원 이제 두뇌는 이제 뛰어나고 비상한 카드죠. 이거는 후에 이제 누가 이제 와서 도와주는, 세월이 흐르면 누가 도와주고 나를 구출해 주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쓰리 펜타클이 나왔죠. 돈 나오면 어쨌든 thank you죠. 자, 가족끼리도 협력해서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혼자는 안 되고 너와 나 우리 삼각구도로 현실에 맞게 현실에 이득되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혼자는 할 수 없고 이제 프로젝트라든가 직장 동료, 선후배, 상사랑 합심해서 뭔가 해야 될 일이 있어 보입니다. 사업운에서도 아무래도 거래처, 직원 이제 삼위일체가 돼서 이렇게 뭔가 소득을 내는 큰 금액은 아니지만 뭔가 성과, 소득을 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연애운에서만큼은 너나 우리 삼이잖아요. 아무래도 이건 현실적으로 삼각관계라든가 삼각구도니까 너와 나가 되기는 좀 아쉬운 카드이기도 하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 보면은 펜타클 3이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너와 나 우리 삼위일체가 돼서 뭔가 결실을 내고 소득을 내고, 이제 큰 소득은 아니지만 그나마 작은 소득이라도 내는 결과 있는 날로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투컵이네요. 하얀 드레스 입고 정말 이제 신비롭고 우아하기도 하네요. 가족끼리도 뭔가 의견이 잘 맞는 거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추석 때 뭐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음식 뭐 이런 거 빼고 간소하게 이거만 하자, 이런 의견 일치가 잘 맞을 수 있는 거죠. 직장운에서도 잘 맞는 거죠. 이거는 동업, 계약, 협업 이거죠. 그리고 사업운에서도 같이 잘 되는 거죠. 이런 입출금이라든가 물건 주문, 직원들하고 손발이 착착 잘 맞지 않을까. 왜냐하면 서로 이런 일머리가 잘 맞고 손발이 잘 맞아야 되죠. 연애운에서도 좋은 거죠. 너와 나 우리 굉장히 좋은 거죠. 자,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투컵이 나왔잖아요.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투컵은 서로 협력, 동맹, 계약이지만, 자, 좋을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로 부정으로 가면 우리가 계속 좋을 수는 없고, 부정으로 간다면 분열, 갈등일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투컵의 긍정적인 뭐 동맹, 계약, 합 이런 날로 바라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컵이 나왔죠. 컵들은 이렇게 하얀 드레스, 깨끗한 정화된 컬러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가족끼리도 자, 에이스니까 서로 사랑, 힐링, 정화, 깨끗이 이제 씻어내고 버릴 거는 버리고, 컵은 물사이니까 이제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사랑, 힐링, 정화로 이제 깨끗이 이제 해보는 날로 보고, 직장운에서도 이제 컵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이제 거기에 이제 꼭 필요한 이제 분위기 메이커일 수도 있고, 컵 에이스니까 내가 컵 에이스로 싹 이제 안 좋은 언어라든가 이런 공기가 좀 어둡고 이런 걸 싹 깨끗이 정화시켜서 분위기를 이제 좋게 조성할 수도 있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컵 에이스는 이제 하얀 옷이 입었으니까 얼마나 깨끗해요. 정화로서 사업에 요즘 다 힘들잖아요. 특히 자영업은 굉장히 이제 죽을 맛이죠. 그렇지만 어떻게 뭐 사랑, 힐링 새로 잘 버텨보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나의 건강을 잘 챙기고 나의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애운에서도 이제 컵은 아무래도 좋죠. 호기심이 많으니까 마음에 들면 우리 사귀어볼래요? 이렇게 내가 컵, 이제 감정 표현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에이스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컵 에이스의 이제 사랑, 힐링, 정화 이런 걸 컵도, 자, 컵에 우리가 생수를 담으면 물이 되죠. 커피를 담으면 커피물이 되고, 물에 정말 이제 이쁜 꽃차를 담으면 차가 되고 이러니까 나의 마음에, 나의 오늘은 이제 찻잔에 정말 마시고 싶은 차라든가 물이라든가 굉장히 퀄리티 있는 것을 만들어 한번 드셔보는 날로 추천드릴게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에서는 3번 여황제 카드가 나왔죠. 여황제는 굉장히 풍요롭고 이런 거죠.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족끼리도 여황제가 나오니까 풍요롭지 않을까. 이 여황제의 특성은 또 금성이에요. 풍요롭고 능력이 있기도 하지만 굉장히 또 돈을 쓸 때는 사치, 낭비 이렇게 끼도 많은 여왕이랍니다. 자, 가족, 직장운에서도 여황제면 어느 정도 괜찮은 거죠. 퀄리티가 있어서 다 누구를 지시할 수도 있고, 내가 예를 들어 지시할 상황이 아니더라도 오늘따라 내 위치가 다른 남이 못하는 이런 전문가 기술 스킬, 노하우가 있어서 그래도 돋보이는 날이 아닐까 싶고, 자, 사업운에서는 여황제 같으면 괜찮죠. 금성이니까, 금성에 이제 황소 자리니까 좀 금전 융통이 괜찮지 않을까, 금전 이제 큰 금전이 회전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는 여황제는 굉장히 내가 맘만 먹으면 찍어서 골라서 할 수 있는 거죠. 여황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향락을 좋아하고 끼도 많은 여황제죠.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여황제의 이제 풍요로움과 이제 금성, 길성이 비춰져서 정말 오늘은 이렇게 풍요롭고 행복하고 좋은 날, 내가 꿈꾸고 하고 싶고 정말 콧노래가 나올 수 있는 날이길 바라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선 에이스 완즈가 나왔죠. 완즈도 자 볼게요. 가족끼리도 침체해 있다면 우리 한번 열정을 내보자 해서 움직임 불사인이 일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직장도 괜찮은 직장도 있지만 요즘 직장이 감원되지 않을까 막 고민하는 직장도 많아요. 그렇지만 오늘은 열정적으로 한번 불씨를 살려보세요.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제 내가 이제 부르는 대로 이루어지거든요. 나는 성공할 것이다. 나는 승진할 것이다. 나는 잘 될 것이다. 출세할 거다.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셔야 돼요. 오늘 긍정적인 에이스 완주가 나오니까 불사인이 나와서 움직이고 활발하고 이제 역동적일 수도 있습니다. 사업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굉장히 힘든 사업은 자영업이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완주 불사인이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초심으로 불을 밝히고 초심으로 열심히 뛰어보는 날로 이렇게 나옵니다. 연애운에서는 이 친구는 자 에이스 완주죠. 마음에 든 이성이 있으면 달려가서 전화번호 따고 야 너 마음에 든다 언제 만나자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친구죠. 자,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 에이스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완주의 이제 시작 불사인으로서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이거는 역마이동 움직이는 거거든요. 가만 이제 펜타클처럼 이제 침체해 있지 않고 움직이는 거니까 열정적으로 한번 움직여서 좋은 일을 만들어 보시는 날로 바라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15번 데빌이 나왔네. 자, 데빌. 이 친구의 특성은 굉장히 유혹에도 약하지만 욕심도 겁나 많죠. 겁나 많아야 또 잘 살겠죠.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족끼리도 데빌이 나와서 우리 자녀가 용돈을 많이 줄까, 추석 때 무슨 선물이 많이 들어올까, 이런 욕망을 꿈꿀 수도 있죠. 직장운에서도 데빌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이 직장에는 혼자 힘이 아니라 여럿이 나를 이제 끌어주는 이제 선후배도 있을 수 있고 같이 이렇게 욕망이 나왔기 때문에 직장에서 이제 업무라든가 이런 거는 법적이라든가 내가 이제 감사에 걸리지 않게끔 업무나 이런 거를 깔끔히 잘 살펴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게 불법적인 것도 있어요. 불법적으로 이제 어떤 이중장부라든가 이런 거 작성할 수 있다면 그런 거를 잘 챙기고 조심해 보는 날로 봐드릴게요. 사업운에서는 괜찮죠. 데빌이니까 요 데빌처럼 욕망에 정말 큰 돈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세금 포탈만 안 하면 이제 되는 거죠. 자, 연애운에서는 이제 첫눈에 반할 수도 있죠. 첫눈에 반하고 궁합이 정말 이제 잘 맞을 수도 있고, 이제 잘 자칫하면 불륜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데빌 사인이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데빌의 좋은 점만 본받으면 어떨까요? 이제 유혹에 약한 것도 기가 얇지 마시고, 이제 이 다음에 내가 저 일을 저질러서 저 욕심에 내가 동참해서 내가 책임질 만할 거, 내가 짊어지고 갈 만한 짐만 욕심을 내셔야 돼요. 너무 내가 목 끝까지 욕심을 내시면 언젠가는 토해내는 거니까 욕망을 이제 자제해 보시고 적당한 요 정도 욕심은 내가 내볼만 해, 요런 것만 베팅을 해보시는 날로 바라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자, 전문가 카드가 나왔네. 전문가. 닭띠분들이 이제 고집이 있으셔서 좀 외로울 수도 있어요. 가족끼리도 이거는 굉장히 이제 똥고집, 고집이 겁나 세서 가족들이 이러이래 하자 해도 안 들어요. 안 듣고 안 먹혀요. 씨알이 안 먹힐 수도 있어요. 직장운에서도 이게 나왔다면 내 상사가 이런 사람이라면 힘들 수 있어요. 내가 이런 성향이라면 이제 직원들 말도 안 듣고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스타일대로 하죠. 그렇지만 전문가 프로긴 해요. 자, 사업운도 마찬가지죠. 사업운도 약간 융통성이 좀 부족할 수 있죠. 사업에는 이렇게 순간순간 수성이 발달해가지고 수성적인 성향이 있어가지고 잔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면서 현대 트렌드에 맞춰서 가야 되는데 이 은둔자 전문가 도사님은 약간 그런 건 약하고 크게 돈 욕심도 없을 수 있어요. 자, 연애운에서는 이 카드의 특징은 한 이성한테만 꽂히면 그 이성만 바라보죠. 바라보고 약간 연애도 못할 수 있어요. 연애가 서툴 수도 있고 장거리 연애일 수도 있답니다. 자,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허민 운전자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운전자는 전문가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프로 전문가, 프로페셔널 하죠. 근데 단점이라면 이제 똥꼬집, 나의 고집대로만 이제 한 방향만 이제 좁게 깊게 파는 성향인데, 오늘은 융통성을 발휘해 보시고 남이 하는 말, 조언을 한번 귀 기울여 보시고 참고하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이 나왔나. 돈이 나오면 thank you죠. Thank you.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가지고 고민하는 카드죠. 움직임이 없고 어차피 이제 펜타클이라는 사인은 흙 사인이고 돈이잖아요. 돈이라고 돈, 땅이 다 돈이잖아요. 땅값이 비싸니까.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족끼리도 이 있는 돈을 잘 어떻게 재테크라든가 활용할 것 현실적으로 고민하고 회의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직장운에서도 이제 직장에 움직이지 않고 이 직장에 그냥 나 죽었습니다 하고 이제 다닐 수도 있죠. 왜냐면 요즘 직장을 그만두어도 이직하기가 힘들어요. 아주 뛰어난 전문가 이제 프로 아닌 이상. 그리고 또 요즘 힘드니까 직장에서도 막 저기 나가게끔 굉장히 피곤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아우 참을 만큼 참으라고 하죠. 만약에 이 직장을 그만두면 취업하기가 너무 힘들다. 지금 이 사태로 너무 실업자도 많이 생기고 경제가 힘드니까 될 수 있으면 이제 참고 다녀보라 하는데, 뭐 얼마나 힘들었으면 또 사표를 쓰긴 하겠어요. 근데 오늘은 이 직장에 현실적으로 굉장히 충실하게 나옵니다. 사업운에서도 이제 나이트 펜타클 정도면 이제 소득이 괜찮은 거죠. 정말 오늘 뭐 추석 때 먹고는 이런 사업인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돈적으로 풍요로운 날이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연애운에서도 이 친구는 아무래도 이제 현실적이니까 연애도 이제 현실적으로 잘 보고 그냥 첫눈에 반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렇게 따지고 조건 나랑 비슷할지 어떤지 이런 거 따져서 달려가겠죠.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나이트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펜타클 나이트의 이제 차분함과 이제 고정성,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이 돈을 현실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설계할까, 계획할까 이런 걸로 서로 의논해보는 날인지 이렇게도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킹컵이 나왔네. 오, 컵 여왕이 굉장히 섹시하고 멋있네요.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족끼리도 컵왕이니까 나의 말 한마디면 그래도 다 통하지 않을까. 내가 가족 일원으로서 물론 가장일 수도 있고 가족 일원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만큼은 나의 한마디가 컵왕처럼 다 이제 나의 의견, 주장에 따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마찬가지죠. 컵왕이 나왔으니까 컵은 감정이고 서로 직장 이제 그 부서끼리 이제 소통하는 거죠. 근데 컵왕 정도 나왔으면 다 나를 따르고 나의 말을 듣고 이러지 않을까 보입니다. 사업운에서도 이제 컵왕이니까 거래처든가 직원 뭐 이런 물품 거래하는 곳 이런 데서도 컵왕에 내가 이러이러하다 상황 설명도 하고 이러면 다 이해해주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연애운에서만큼은 이 컵왕이 굉장히 우유부단하고 좀 어장관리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사노바 성향이 있는데 얼마나 멋있으니까 접근을 하다 보면 본능적으로 이제 카사노바 성향이 나도 모르게 나오는 거겠죠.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왕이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컵왕의 컵은 굉장히 왕의 이제 감정이잖아요. 왕의 감정이니까 감정이 이제 포인트를 주면 내가 이제 내 말 한마디가 다 통할 수도 있고, 사랑, 힐링, 정화, 내 말 한마디 왕정도 컵이 나왔으면 어느 정도 멘탈에 약한, 마음이 약하고 이런 게 흔들리지 않는 거죠. 왕정도의 이제 감정이니까 왕정도의 감정을 가지고 잘 즐겁게 보내시는 날로 이렇게 바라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열두띠 캐릭하고 오늘의 운세 열심히 달렸습니다. 항상 행복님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